그거 저 포장지. 빨간 거. 응.
두호 여기서 뭐해? 응?
어, 파리, 이거 파리 좀 나갔다.
두호야, 일로와, 두호. 두호 일로와. 일로와. 일로와.
어, 씨, 파리.
오.
안 돼. 아이씨, 또 나갔다. 또 이거 또 물어뜯어.
일로와.
이거 다 물어뜯으면 어떡하려고.
응.
그럼 이거 다 올려야 되고, 이거. 아유. 아유, 저 머리, 얘 털 나오는 거 봐.
그니까. 두호. 두호야, 일로와. 이두호. 이두호. 일로와. 나와, 일로 나와.
얘 파리 좀 안. 아니, 파리가 어디서 들었어? 여기 봐, 여기 봐, 여기 봐, 이거 봐. 이거 여기 있어.
거기, 왜 거기 들어가는 거야, 두호야? 이게 왜 들어가는 거지, 여기?
얘 이거 되게 좋아해.
그러니까.
옛날부터 그랬어.
두호 왜 자꾸 여기 들어가는 거야, 두호야? 왜, 뭐야? 파리.
아니, 얘 여기 왜 자꾸 들어와, 이거. 얘 왜 안.